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소코 지난 이야기. 드디어 공업용 화로 재료를 다 모아 제작 후 설치까지 완료한다. 새 집에서 잘 헤쳐나갈 수 있을 것인가?
아, 두근두근 한다. 이제 드디어 독동굴 갑니다. 이제 벨제부포 한 장 베어주고 포드에 넣을 필요도 없어. 이렇게 아르젠 타고 찝어서 한번 독동굴 찾아서 가볼게요. 자, 이제 독동굴 늪지동굴 이제 도착했고, 맵, 맵에서 보면은 이제 여기 이쪽이고 아일랜드 거의 약간 왼쪽이죠. 좌표로 보면은 어, 요 정도 됩니다. 어, 입구로 딱 들어가서 보면 육십이 점 육에 삼십칠 점 이, 어, 여기 올라오시면 되고, 일단 방독면 착용해주고요. 요거 안 착용 안 하면 들어가면 바로 피가 달거든요. 그리고 중립적으로 주차해놓고 벨제부포 타고 이제 들어가 볼게요. 아, 두근거린다. 늪지동굴 여기가 진짜 모바일에서는 이렇게 벌레가 렉 걸린다고 없어졌다고 하더라고. 그래서 못 해봤는데 과연 없는데? 아, 근데 약간 두근두근거린다. 오, 와, 장난 아니다, 장난 아니다. 죽겠다. 근데 죽었네.
아, 내 눈!
와, 이거 안된다. 와, 이거 안되겠는데? 와, 너무 센데? 나 방독면 두 개 잃어버렸고. 허허, 이거 헐.
아, 이거 이 정도면은 벨제부포를 고렙으로 해가지고 테이밍해서 가야겠는데. 아, 테이밍이래. 테이밍해서 브리딩해서 가야겠는데 너무 센데요? 일단 어쩔 수 없으니까 가자, 슈라트 집에 가자. 벨제부포 제 이름도 안 지어줬는데 그렇게 갔네. 일단 체험은, <laughs> 체험은 해봤으니까 나중에 다시 더 세져서 돌아오자. 결과공이랑 똑같은 자, 이거 화학실험도 똑같은 그거거든요.
금고 네 개 설치했고, 하, 자 이제 금고까지 만들었으니까 이사할게요. 이사 그 필요없는 아이템은 다 버리고, 그 스택 안 쌓이는 거는 싹 다 버리고 이사할게요. 자, 이제 이사를 완료했거든요. 아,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아, 아까 만들었던 거 여기 자원도 다 필요없는 거 좀 다 버리고 스택 안 쌓이는 건 다 버리고, 근데 스택 안 쌓이는 거 중에서도 이제 요거 시간 걸리는 거는 요건 이제 쓸 거고요. 나무 돌 요런 거 좀 필요 없는 거 그런 거는 다 버렸고, 아, 철도 많이 넣어놨죠. 철도 보면은 지금 들어있는 게 엄청 많이 들어있죠. 아무튼 자원도 다 옮겼고 공룡도 다 옮겼어. 보면은 어, 이쪽으로 다 와있죠. 왜 이렇게 돼 있어. 다시 주차하고, 어, 이쪽에 보면은 이제 안킬로, 도에디, 비오미아, 어, 스테고, 파라. 이 파라는 사실 필요 없지만 가지고 왔고, 메가테리움, 랩터. 어, 랩터 사실 필요 없는데 일단 음, 요거 주차장 이렇게 가지고 왔고, 이제 아이템 모아서 어, 발전 좀 하고, 이제 이산 완료했으니까 다른 거 이제 다른 걸 여러 개 해볼게요. 이제 만들 수 있는 것도 만들어 보고, 이쪽은 보면은 집 원래 있던 건데 테이밍장 요런 건 다시 아직 쓰면 되니까 놔두고, 저쪽에 있는 건 다 부셨어요. 그냥 다 부셨고, 여기 요거 테이밍장 그냥 이것도 나중에 쓰면 되고, 이것도 결국에 나중에 다 부실 거고. 횡해졌죠 여기. 어, 이렇게 됐고.